야, 또 이거야? 보셨다. 피관리 못하면 이거 <laughs> 바이기한테 뒤지겠네 그냥. 얘들 이제 도망도 안 다니네? 가만히 춤추고 있네? 약 멈추게 패치. 어, 그러네요. 너무 오래 걸리니까. 나 같은 놈들 때문에. 이런 싼테 하나만 올리는 악질 때문에 가만히 있는 걸로 바꿨네. 대마불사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해보자. 난동 아까 먹을걸 까비. 오. 삼성작도 해야 되나? 대마불사 해보신 분 있나요? 업 안 치고 일 코 삼성 찍어야 된다고? 그건 문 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오, 딜 보소? 잘하면 이긴 거 아니야 이거? 가자! 올라프! 깔! 와, 이겼다! 이걸 이기네. 올라프, 켄치, 삼성? 뛰어보자. 사팔일호를 해보자 오랜만에. 오우. 아니, 선받 없이 삼 연승 맞아? 워모그 올리면 더 좋아하지 않을까요? 아... 일단은 static 보류 파쇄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말이 안 돼. 이거 이기면 인정. 이거 이기면 진짜 인정. 사팔일을 망할 냄새 살 나긴 해. 나이스. 워모그 껄지. 아! 샀다 팔라고 했나요? 미쳤다. 왜 이렇게 잘 나와. 주라. 아무거나. 넌 안 돼. 아! 들어가! 아으! 켄치 저거만. 선받자만. 켄치 워모그 딱 주면은? 오케이, 가보자. 돈도 삼십오 원 넉넉하네. 켄치 워모그 가보자구. 헉! 초월 끌지? 아니면 여기서 찬모그, 찬워모그까지. 와, 이 다 맛있다. 아! 설렌다 설레. 초월하자. 데이다라 빌드 가보자. 아이, 또 뭐야? 레드 안 할까? 어, 쉣. 일단 이성, 이성 세트하고. 어? 어, 야, 괜찮은 빌드 생각났다. 이디엠을 어차피 올릴 거니까 럭스로 가는 거죠. 이디엠. 딜라인을 럭스로 하는 거야. 딱 반대편에 있는 놈 족치면서 가는 느낌? 가보자고. 은근 약한데? 근데 육난동 되면 또 모릅니다. 아직 몰라.
일단은 바드 쓰고 십오 초만, 십오 초만 좀만 더 버텨. 켄치야 조금만 조금만. 그래 지금 깔! 왜 이래 약해? 내가 상상하는 그런 엄청난 데미지가 아닌데? 어? 영비 괜찮지 않나? 자폭하고 옆에 있는 친구들 보호막 없고. 영비! 영비 가보자. 어 벌써 죽었다. 힘 다 빠졌다 이제. 어 라프 좋다. 위치 선정 좋아요. 근데 니가 죽어야 니가 죽어야 되는데 임마. 빨리 죽어야 돼. 니가 죽어야 돼. 그렇지! <laughs> 이거지 이거. 뭐, 애들 상태 왜 이렇지? 아니 이성직스에 지금 이성 일라오이에. 야, 이 게임 좀 이상하다 이거. 오십일 퍼센트? 조금 크긴 했네. 버텨. 십오 초. 켄치야 십오 초만. 조금만 더 버텨. 조금만 더 버텨. 지금! 그렇지. 전부 다 자폭해. 어. 육난 맞추면 진짜 강해질 것 같은데. 아, 근데 템을 먹어야 돼. 지금 기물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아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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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져갔다. 고민할 바에 이게 나. 대천사하고 엎치고 자크 찾자 일단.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. 육난이면 다르거든. 탐켄치 체력 육천삼백. 그렇지. 버텨. 자크가 딱 점프해서 아 이거 안되나? 애들 value가 말이 안 된다 지금. 그렇지 켄치야! 거기서! 죽어! 빨리 죽어! 아, 이걸 못 잡네. 이제 큰일 난 게 다음 스테이지 바위게 나 못 잡는다 이거. 딜라인 뭐 하나 와야 돼. 특패라도 쓰고 싶은데 이거. 거학 특패하면 맛있긴 하겠다. 오 뭐야. 어이씨. 거학의 이온.
이성오이. 나이스. 아, 안된다. 아, 켄치 미친놈. 지 혼자 살아있냐. 업을 친다. 업을 쳐서 사현옥 술사를 간다. 그랩 가서 일라랑 찍스 찾으면 끝일 듯. 덱은 이성자 가고 초월까진 버텨야지. 너무 빨리 죽어도 문제야. 초월 후에 터져야 효율이 두 배. 너무 빨리 죽었다. 다크 뛰면서 하면 죽으면 좋겠는데. 그렇지. 초월 터지고 이 새끼 안 죽냐? 그렇지. 가! 이해가 안 될 거야. 왜 이렇게 센지. 어? 치감이 없네. 디스코 빼자고? 요렇게 가볼까 그럼? 어? 야, 괜찮네. 아, 차라리 이게 낫겠네요. 트루다마게. 아, 조졌다. 이거 진짜 하루 종일 뽑히겠네. 뭐 먹으면. 빨리. 아, 잘 잡았다. 어, 켄치 자폭. 어어어어어. 라프 보여, 보여줘 보여줘. 아, 쉣. 이거 진짜 큰일났다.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이성은 찍어야 되거든요? 아니, 이거 난동으로 잡을 수 있나 저거? 엎치고 이성이라도 찍어야 돼. 아니, 이게 뭐 하나가 안 뜨냐? 아니, 트페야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어, 누가 밀어? 야, 이 씨발, 좆됐다. 제발 얘들아, 폭발의 힘을 보여줘. 폭발의 힘을 보여줘. 깔! 폭발의 힘을 보여줘. 그렇지, 뭐가 나, 그렇지. 라프야, 칼! 아! 찍스 하나만, 찍스 하나만. 아, 제발. 아니, 이게 아무것도 안 뜬다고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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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마우스.
찍어. 아유. 갔냐? 오. 아니 직스랑 트페 이성만. 하, 미치겠다. 아, 도장 뜯겼다. 미치겠다. 아이고, 이거 딜러가 다 따였네. 까비. 왜 이렇게 마지막에 아무것도 안 나오냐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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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three, hut hut swift four, hut hut two, four, porting.